네, 우리 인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샬롬 하고 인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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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 침묵하지 마소서. 오늘 팔십삼 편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죠. 두 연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 절에서 구 절 그리고 예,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이죠. 예, 대적들이 이렇게 우리를 죽이려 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예, 멸망시켜 주소서 하는 그러한 기도를 아삽이 합니다. 오십 편에서 아삽이 기도하고 칠십삼 편에서 팔십삼 편까지 아삽이 기도하죠. 예, 아삽은 예, 공중에서 악기를 맡고 연주를 했던 그러한 그 자손입니다. 예, 원수들의 악행을 보시옵소서. 사람이 어려운 일, 내 힘으로 안 되는 일 할 때 우리는 기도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그 우리 믿는 자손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 자기 힘대로 되지 않을 때는 예, 어떻게 해요? 도대체 이걸 어떻게 쓰면 좋을까 하고 예, 염려하고 또 나름대로의 그 어떤 방법을 구하고 예, 기도하는 마음들을 갖게 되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예, 뭔가 정말 내가 절망에 부딪혔을 때 우리가 정말 어디엔가 간구하고 싶어지는 그런 마음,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 저희들, 특히나 아삽은 하나님께 이렇게 간절하게 간구하고 있죠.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도록 예, 원수를 사랑하라 하지만 그 악을 사랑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돌이켜달라고, 그 악들을 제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악행에 대하여 심판을 구하는 기도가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나와 있고 팔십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가 첫 번째 악행을 고발하고 있죠. 원수들의 악행을 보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시옵소서. 잠잠하지 말고 고요치 마소서. 저자가 비장한 마음을 품고 예, 침묵하지 마시고 잠잠하지 마시고 가만히 계시지 말라고. 예, 침묵하지 그 이유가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나타나 있죠. 대저주 원수가 환화, 예, 환화라는 말은 시끌벅적하게 떠들어대고 예, 나를 죽이려 우리를 죽이려고 합니다. 주를 한하는 자는 주를 향하여 한을 품는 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절에 나타나 있죠. 하나님의 백성을 치러 일어난 자들, 주의 원수, 주를 향하여 한을 품는 자들이라고. 예, 주를 대적하고 나서는 그들을 가만두지 마시옵소서 하고 예, 거기에 그 족속들의 이름이 나오죠. 에돔의 장막 이스마, 이스, 이스마엘인과 모압, 하갈, 우리가 다 아는 예, 그 여인 하갈 아시죠? 여러분들 그 아브라함의 그 종이었죠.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 블레셋과 두로 사람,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그들이 지금 이스라엘 그 주변 변방 국가의 나라들입니다. 전부 다 이 아브라함에게 누구를 이삭을 주겠다고 그랬는데 그만 예, 사라가 그걸 못 견뎌가지고 자기 여종 하갈을 주는 바람에 태어난 자손 이스마엘, 그 자손들이 전부 다 지금도 이스라엘과 대적관계에 있습니다. 특히 주의 숨긴 자라는 말은 의미가 있죠. 이 말은 히브리어 차판에서 온 말로 숨기다, 보물처럼 여기다라는 뜻입니다. 저희 집에 아이들이 간혹 예, 뭔가 뭐 먹을 때 우리들 보면은 맨 끝에 남겨놓고 먹죠. 예, 감추고 예, 아주 그냥 그 소중하게 여기다가 마지막에 먹는데 예, 이런 것 같이 같이 숨겨놓은 것을 먹으면 예, 난리들이 나죠. 어제도 난리가 났었어요. 예, 뭔가 뭐 그 뭐 오늘부터 그 아마 중학교 그 시험이 시작되나 본데 일 학년 아이들은 이 학기 때 시험이 없대요. 자율학습이래. 그래서 뭐 여기저기로 아마 그 참관을 가고 이게 다니는 모양이야. 그 학교 수업을 안 하고. 그런다고 샌드위치 두 개짜리 하나를 그 한 상자를 사다가 막 넣어놨는데 그게 두 개 중에서 하나가 홀딱 없어졌다는 거죠. 그렇다고 제가 들어가자마자 와가지고 호소를 하더라고요. 이거 없어졌다고. 사무엘이 먹었다고. 근데 사무엘은 시침을 뚝 떼고 안 먹었다고. 아주 난리가 났어요. 이런 거죠. 얘 내가 잘 놔뒀는데 내가 내일 가지고 가서 현장 학습 가서 먹으려고 놔뒀는데 한 개를 그만 먹어버렸다. 그래. 그러면 어떡하니? 어, 글쎄 두 사람밖에 없었는데 하나가 갖다 놨는데 하나가 안 먹었다는데 어쩔 수도 없고, 아, 그 다행이구나. 하나를 먹었으니 하나가 남았으니 내가 반을 물어주마. 얼마니? 오천 원을 줬다. 깜짝 놀랐어요. 예, 그래요. 요즘에 이렇게 빵값이 이렇게 비싸죠. 우리들은 그냥, 그냥 받아다 먹어서 별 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샌드위치 이렇게 길쭉하게 뭐 속에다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말아놓은 거, 이걸 뭐 계란말이 같이 말아놓은 거 두 개짜리가. 그래서 어이구 너는 용돈도 없다면서 어떻게 그렇게 비싼 걸 샀니? 그랬더니 뭐 엄마가 사흘분 용돈을 육천 원을 줬는데 사흘 동안 용돈을 안 쓰려고 생각하고 아예 그럼 이, 하루에 이천 원씩이면 한 달이면 육만 원이네요. 그렇게 따지면 어쨌든 그래서 제가 눈물을 머금고 삼천 원을 물어줬습니다. 예, 그리고 결국은 해결이 되고 말하고 싶지 않아서 더 이상 예, 얘기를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갔는데 참 문제들이 많아요. 이렇게 내가 정말 잘 아껴서 놔뒀던 것 누군가가 먹으면 얼마나 억울하고 속상하겠어요. 예, 눈물이 그렁그렁 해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참 어떻게 뭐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예, 사무엘만 야단을 많이 치다 말았는데 예, 그렇습니다. 예, 팔십이 편 이 절에서 사 절에 보십시오. 대저주의 원수가 헌화하며 주를 한하는 자가 머리를 들었나이다. 주를 예, 원망하고 탓하는 자, 한하는 자라고 하죠. 떠들어대는 자, 예, 죽이자, 뭐 치자, 우리가 최고다 이런 자들 가만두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다 폭로하는 거죠. 그리고 이르는 거죠. 예지가 이르듯이 이렇게 이릅니다. 예, 시편 팔십삼 편 오 절에서 팔 절에 예, 저희가 일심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언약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과 모압과 하갈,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 블레셋과 두로 거민 다 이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백성들을 말살시키시며 그 존재 기반 자체를 무너지게 만들려고 획책하는 자들을 하나님 가만 보시면 안 되죠. 건불같이 날려버리시옵소서 하고 아주 그냥 하나님께 이릅니다. 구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사람에게 구할 게 아니고 하나님께 이렇게 구해야 되죠. 예, 그렇게 해서 예, 그들을 물리치자. 그리고 그 악과 그 죄를 뿌리를 뽑자. 예, 그 대신 그들 너무 불쌍하게 그걸 깨닫지 못하니 하나님이 이들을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하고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이 시의 저자인 아삽은 원수들의 죄상을 눈에 보이듯이 열거하고 그들을 심판해달라고 뭐예요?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죠. 믿는 우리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감동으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그 안에 있는 내 잘못된 것들도 하나님이 알려주신다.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나만 그냥 옳다는 마음, 나만 억울하다는 마음, 거기서는 뭐 아무것도 해결이 되지가 않는 거죠. 아삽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드린 심판의 기도 내용을 자세히 보면 구약성경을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생하게 이어지는 그 내용이 전개되죠. 구 절에서 십일 절 보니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저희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을 다 물리쳤죠. 그 많은 숫자의 그 악한 자들을 다 죽여서 기손 시내가가 피바다가 되게 그렇게 만들어버리신 하나님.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에 거름이 되었나이더라. 저희 귀인들의 오렙과 스엡같이 하시며 저희 모든 방백으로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하소서. 기드온을 통하여 미디안을 어떻게 치셨는지를 하나님 기억하시죠? 하고 그것을 다시 상기시킵니다. 오렙과 스엡 그리고 세바나 살문나는 사사시대에 미디안이 주변의 여러 연합국과 동맹을 맺어 이스라엘을 치러 왔을 때 왕들이죠. 연합군의 합이 십삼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하나님께 함께 하심으로 기드온의 삼백 명과 함께 하심으로 그들을 완전히 삼백 명이 십삼만 오천 명을 쳐서 물리쳐버리는 그런 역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한 명도 골리앗 같은 그러한 장수도 예, 다윗이 물리칠 수도 있는 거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말이 되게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께서는 어떤 역사도 이루신다라는 겁니다. 시스라는 철병거 구백 승을 이끌고 이스라엘을 정복했는데 기손강에서 하나님이 하늘의 별들과 기손강을 범람케 하는 등 천재지변을 일으켜서 완전히 전멸시켜버린 사건이 사사기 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고통스럽게 하고 존재 기반을 흔들게 관계를 꾸미고 주변의 연합군을 과거 역사에서 미디안과 여러 왕들 그리고 가나안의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한 것처럼 전멸시켜달라. 구체적으로 딱 증거를 해서 말씀을 아뢰고 있는 거죠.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 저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의 저희로 굴러가는 건불 같게 하시고 바람에 날리는 초개같이 하소서. 삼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은 화염같이 주의 광풍으로 저희를 쫓아버리시고 주의 폭풍으로 저희를 두렵게 하소서. 초개는 지푸라기를 말하죠. 불이 붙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아주 후루룩 타서 없어져 버리죠. 예, 그것은 마치 잡초와 지푸라기가 불이 붙으면 타버리듯이 완전히 원수들을 태워달라고. 그 목적이 팔십삼 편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야훼여 수치로 저희 얼굴에 가득해 하시고 저희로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다시 돌이키고 하나님께 굴복하게 하라는 거죠. 아주 그들을 죽여버리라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만이 지존자인 것을 알게 하달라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삽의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시기를 바라는 자들은 하나님의 원수들이죠. 예, 저는 이것을 믿음의 야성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야성이라는 말은 사전에 보면 자연 또는 본능 그대로 성질을 말하죠. 산과 들에서 제멋대로 자란 것 같은 길들어지지 않는 말을 뭐라 그래요? 야생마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믿음의 야성이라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대로 단순하게 믿고 그대로 행하는 아주 어리석어 보이는 아이와 같은 그런 믿음일 때 아버지께서는 응답을 하시죠. 베드로가 나도 물 위를 걷게 하소서 물 위로 오시는 예수님 보고 그랬을 때 이리 오라 하니까 바로 그렇게 행하지 않아요. 아니 물에 빠져 죽을 걸 뭐하러 나서 근데 물 위를 걸어본 사람이 있냐는 거죠. 이렇게 단순한 믿음, 예, 그것을 의심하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가질 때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예, 예수원에 계신 대천덕 신부님을 예, 지금 사랑의 교회 담임하고 계시는 예, 그 목사님이 찾아뵌 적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밭일을 하다가 아, 거기는 다들 일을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자급자족으로 해서 먹고 사셔요. 그런데 오정현 목사님이 가만히 보니 밭일을 하다가 비가 베랑가 내리니까 대천덕 신부님이 하나님 비 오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더랍니다. 그랬더니 비가 딱 멎었대요. 기절을 했다라는 거죠. 너무 놀랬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저 단순한 기도. 근데 아무의 얘기나 들어주지는 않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고 확실하게 믿는 자들. 그래서 병고침도 그렇게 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아니 기도나 해볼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고쳐주셔. 특히나 그 나라와 의를, 내 욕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안 이루어주시지만 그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셔. 이런 마음을 갖고 백 퍼센트의 믿음을 갖고 해야 된다는 거죠. 병에 걸려도 그 기도로 치유하고 누구를 만나러 가면서도 항상 성령을 유, 그 의지했던 그러한 그 신부님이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세계가 어떻게 있을까 하면서 그 오정현 목사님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그러죠. 뭐 커다란 교회를 아성같이 생겼더라고요. 제가 그쪽을 지나가다가 보니까 강남을 지나치면서 보니까 예, 이렇게 단순한 믿음의 세계, 기도의 세계, 기도 밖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그러죠. 예수님 제자들이 귀신 안 쫓겨나가서 왜 그렇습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이 얼마나 기도의 생활을 철저하게 하셨는지를 예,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교회에 하나님이 계시는가 하는 사람들 많죠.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근데 정말로 하나님은 계신다. 작든 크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나 한, 혼자만이라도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할 때 정말 그 믿음이 바라보일 때 아버지께서는 지금도 역사하신다라는 것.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거나 모욕하는 개인과 집단들이 아직도 그렇게 세상에는 너무너무 많다. 우리는 그것에 증인의 노릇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그 존재와 능력을 나타내시고 온 세상에 지존자이심을 증명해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우리의 몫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이렇게 내주시고 또 이 나라를 이렇게 잘 살게 해주시고 우리가 이렇게 평안하게 갈 수 있도록 해주신 것, 그 전쟁과 기근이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지금도 그 주변 변, 변방 국가들이 항상 그렇게 반란을 일으키고 싸움을 일으키죠. 이스라엘의 이름을 아예 없애버리려고 한다. 하나님 어찌하오리까 하고 기도하는 아삽의 그 마음, 그 마음처럼 우리도 문제가 생겼을 때, 깜깜하고 절망적일 때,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원의 대천덕 신부님처럼 그분이 뭐 무술 학식이 없어서 지식이 없어서 그렇게 기도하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기도해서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 지금도 너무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도 기도 외에는 이런 일이 나아갈 수 없다. 그리고 악을 보고 원수를 사랑할 것이 아니라 그 일 자체는 멸하여 주시고 그 사람은 건져 주시옵소서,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하여 삶이 승리가 되고 생이 승리가 되고 또한 우리 후대에게 믿음을 물려주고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